또 아침인가? 피곤해 죽겠네.
김대리님 또 방전이네.
어제 또 야근하셨나 봐.
살려줘.
김대리, 아침부터 왜 그렇게 시들시들해? 자네 혹시 그거가 부족한 거 아니야?
그거라니요?
자, 받아. 이게 바로 내 활력 치트키야. 블랙 에너맥스.
블랙 에너맥스?
그냥 마카가 아니야. 페루의 산삼이라고 불리는 프리미엄 블랙 마카라고.
뭐 부장님 주신 거니까 한번 먹어볼까?
내가 왔다. 고밀도 영양소 투하.
혈관 하이패스 개통, 에너지 풀 파워.
힘이 솟아난다. 밀린 업무 오전에 다 끝내주마. 집중력 극한이다. 풋 쉬다니요? 이제 시작이에요. 헬스장 갔다가 영어학원도 갈 겁니다.
저 체력 사람이 아니야.
매일 아침이 달라졌어. 활기찬 아침이란 게 이런 거구나.
당신의 잠든 야성을 깨워라. 프리미엄 활력 부스터 블랙 에너맥스. 지금 바로 검색창에 블랙 에너맥스를 검색하세요.